임산부 첫 쇼핑. 튼살크림이랑 뭐지? 입덧 캔디. 먹어봤어요, 여보? 하나 먹어볼래요? 일반인이 먹으면 어떨지. 이건 뭐 포도, 오렌지, 딸기, 레몬이겠죠. 여보, 나는 오렌지 별로 안 좋아하니까 오렌지만 먹어봐요.
파프리카, 당근, 레몬, 녹차.
아, <laughs> 아, 이 오렌지 먹어봐요. 맛이 어떤지. 아, 오렌지 먹으라고.
오렌지.
아, 이거.
아, 그래요?
응. 먹어봐. 과연 그냥 사탕과 다른지. 어때요?
팝이야.
그냥 사탕이에요?
음.
말도 안 돼.
이거 다 상술이야.
비 오는 날엔 컵누들. 응! 아! 아! 눈에 컸어. <laughs>
오, 이제 연출까지.
아, 진짜?
<laughs> 오, 콘텐츠.
아, 아, 눈에 튀었어. 아, 눈물이야. 맛있어. 그새 식었다.
식빵 사이에 넣어서 이거 조금만 뿌려 먹어도 그냥 토스트 먹어.
맞아. 이것도 많이 해먹어요. 길거리 토스트. 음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뜨거워. <laughs> 아, 너무 뜨겁잖아. 아이씨.
물 좀 줘요?
아, 너무 뜨거워. 나 디, 나 디으라고 이렇게 해준 거 아니에요, 여보?
네?
맞죠? <laughs> 맞구만.
아니에요. 난 여보 혈액순환 잘 돼.
뜨거운가? 잠깐만.
아, 이 정도면 못 뜨거워요.
아니, 진짜 뜨거운데? 아, 됐다, 됐다. 됐다. 됐다.
자기 몸 오십 도로 가면서.
아, 뜨거워! 어, 근데 엄청 뜨거운데?
좀 더 해줘?
어, 아, 근데 너무 뜨거워.
어우, 저 가벼워.
다 부어, 다. 다 부어.
아, 너무 금방 식잖아.
아니야, 다 부어. 너무 뜨겁다고, 진짜.
아, 진짜 됐어요. 여봐.
이거 계속 들어가 있으면.
말해보시지?
아, 됐어.
말해보시지?
응, 좋아, 좋아. 어디 마사지 할 거예요?
어디 일본 후쿠오카 여행 오셨어요? <laughs>
<laughs> 다리? 다리 마사지? 등짝 해줘요, 등짝.
알았어.
등짝 마사지. <laughs> 히히히. 오.
좀 이렇게 해볼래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추워. 오, 시원해. 여보, 근데 얹힌 거 때리는 거 좀 해주면 안 돼요? 후쿠오카 가봤어요, 여보?
아니 맨날 사진에서 보이는 게 이런 모습이잖아.
이런 모습은 아니죠.
아니 그 뭐 어디 산 같은 데 가가지고 차가운 겨울에 눈 옆에 있고.
여보 발이 들어가니까 조국이가 되게 작아 보인다. 내가 하고 남은 찌꺼기 물로 해요.
아니 기분 나쁘게 찌꺼기 물이를 그냥 나 하고 난 다음에 여보 헤어 이렇게 하면 되지. 굳이 찌꺼기라고 말을 해야 되나? 설사 찌꺼기더라도?
잘 먹겠습니다. 어때? 아, 오뎅 국물은 이래, 이래야지. 그치? 이 맛이네. 오랜만에 먹는 그 이쁜 언니 집에서 사올라 했는데 문 안 열더라고.
응.
음, 맛있어. <laughs> 입에 짝짝 달라붙어.
저기 나 안 몰라.
아니 이거는 식초 들어갔어. 이거 엄마 먹으려고.
음, 맛있다.
맛있을 것 같아.
어. 밥 좀 가져갈래?
다 넣었나?
응, 다.
호박, 여기?
네.
넣었어.
멸치 좀 넣어라.
멸치요?
아니야, 멸치는 아니야.
잘 먹겠습니다.
형아 이거랑 너 이거 헬스장에서 강원도에서.
음.
수저 몇 개 조그만 거 저, 저 잡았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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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
이거 술 아니야?
일부러?
아 나도 여보 먹는데 신경 쓰니까 그냥 냅둬 먹든지.
내가 만보기 때문에 참는다.
맛있다.
천천히 먹어라.
천천히 많이 먹어.
또 얹, 얹힐라.
근데 맛있게 먹고 얹히더라고요.
그래 맛있게 먹고 얹힌다면서
왜 그런지
천천히 먹어.
천천히 천천히 먹으랬더니
모르겠어. 여보, 저 먼저 퍼요?
음.
어, 고기는 별로 안 먹고 싶은데 하나, 하나 정도 먹어보려고요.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뜨거워. 근데 고기를 골라도 오돌뼈를 골랐어. 이렇게 먹고 싶었어요. 이거 흰 밥에 이렇게 해가지고.
얼굴.
음. 음.
응?
밥이 진짜 맛있는데?
잘 먹겠습니다. 전복죽. 이것도 다 먹어. 괜찮을 것 같았거든. 왠지 따뜻한 거 먹으면 속이 좀 나아질 줄 알았는데 한 입 먹고 깜짝 놀랐어.
죽을 먹어 그럼.
어, 근데 죽 아까 아침에도 먹었잖아. 그래도 맛있는 거 먹고 싶단 말이야. 속이 안 좋아도. <laughs> 김밥.
김치는?
김치 안 먹을래. 맛있겠다. 색깔이 왜 이렇게 예뻐? 맛있어.
아무래도 딸 같아요, 여보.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게.
<laughs> 변덕이 심한 게?
응. 우리 입도 짧고.
김밥, 김밥, 떡볶이 이런 거 땡기는 거 보니까 딸 같긴 해. 남자들은 막 고기 이런 거 땡겨내는 거 아니야? 맛있어 보이죠? 그 아줌마보다 맛있지? 너무 빨라.
어지러, 어지러.
더 위로 올라가요. <laughs> 어때?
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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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먹 말고
어.
그 진짜 해먹 있잖아요.
어.
그런 해먹에서 막 한 바퀴 이거 몸
<laughs> 돌리는 거?
어. 좋아요?
근데 여보, 나 이거 고기 냄새 맡으니까 미식거려. 제육볶음에 그거 있나 봐.
응?
안 좋은 추억이 있나 봐. 그때, 아, 그때 그래서 그렇구나. 고기 먹고 그때. 그 이후로 이런 고기를 못 먹겠어.